게할더스 보스의 구약의 종말론 제이 장 이방세계의 종말론은 고대 근동 문화권의 종말론적 사상들을 분석하고 그것들이 구약성경의 종말론과 어떻게 대비되는지를 설명합니다. 보스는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페르시아 등의 신화와 종말론적 개념들을 검토하며 다음과 같은 점들을 지적합니다. 첫째, 자연주의적 경향. 이방세계의 종말론은 주로 자연의 순환과 재생, 신들의 활동에 초점을 맞추며 초월적인 하나님의 개입이나 도덕적 심판의 개념이 희박하거나 부재합니다. 반면 구약 성경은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도덕적 기준을 가지시, 가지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종말론을 전개합니다. 둘째, 집단주의적 성격. 이방 종말론은 개인의 사후 세계보다는 공동체나 국가의 흥망성쇠에 더 큰 관심을 보입니다. 구약 역시 민족적 차원의 종말론적 기대를 포함하지만 개인의 책임과 심판, 부활에 대한 소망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셋째, 희망의 불확실성. 이방 문화의 종말론적 비전은 순환적 세계관에 갇혀있거나 파국적인 종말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어 미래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제시하지 못합니다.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언약에 기초하여 궁극적인 구원과 회복에 대한 확고한 희망을 제시합니다. 넷째, 윤리적 차원의 부재. 이방 종말론은 종종 도덕적, 윤리적 고려 없이 권력의 이동이나 자연 현상의 변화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구약성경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의인의 구원을 강조하며 종말론적 소망이 현재의 윤리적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섯째, 구속사적 관점의 결여. 이방 종말론은 특정한 구속사건이나 하나님의 계시에 기반하지 않고 신화나 전설, 자연 현상에 대한 해석에 의존합니다. 구약성경은 아브라함 언약, 출애굽, 다윗 언약 등 구속사의 중요한 사건들을 통해 점진적으로 종말론적 계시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보스는 이러한 비교를 통해 구약성경의 종말론이 주변 문화의 사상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독특한 성격을 지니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구약의 종말론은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개입, 언약에 기반한 구속 계획, 도덕적 심판과 의로운 미래에 대한 소망을 핵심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게할더스 보스의 종말론은 하나님 나라 개념을 중심으로 심오하게 전개됩니다. 보스에게 있어 종말론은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의 목록이 아니라 구속 역사의 절정이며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완성입니다. 그는 이방 세계의 종말론 역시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해석합니다. 첫째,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 보스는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함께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전히 성취되지 않은 미래적인 실제라고 보았습니다. 이는 그 유명한 이미와 아직 아닌 이라는 종말론적 구조로 잘 드러납니다. 이방 세계의 종말 역시 이 이미와 아직 아닌 이라는 틀 안에서 이해됩니다. 현재적 관점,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고 그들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옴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이방 세계 가운데서도 현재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방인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편입됩니다. 이는 이방 세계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이미 임한 증거입니다. 미래적 관점. 그러나 이방 세계를 포함한 모든 피조 세계는 아직 죄와 죽음의 영향 아래 놓여 있으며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실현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도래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악한 세력이 완전히 제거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확립될 것입니다. 이는 이방 세계가 경험할 하나님 나라의 아직 아닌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 이방 세계의 심판과 구원. 보스는 이방 세계의 종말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그의 백성들의 궁극적인 구원의 관점에서 이해합니다. 심판. 하나님은 죄에 대해 공의로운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시며 이방 세계 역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은 이방인들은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심판은 단순히 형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에 대한 반역의 결과입니다. 구원. 동시에 하나님은 그의 택하신 이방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을 통해 그리스도께 나아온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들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통치하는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와 사랑의 결과입니다. 세 번째, 우주적 차원의 종말론. 보스의 종말론은 개인적인 구원을 넘어 우주적인 차원으로 확장됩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재림이 단순히 인간의 역사에 종지부를 찍는 사건이 아니라 모든 피조세계의 회복과 변혁을 가져올 우주적인 사건으로 보았습니다. 이방세계 역시 이 우주적인 변혁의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피조세계의 회복. 죄로 인해 타락하고 고통받는 피조세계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새롭게 될 것입니다. 이방 세계의 땅과 자연 역시 더 이상 죄의 저주 아래 놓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만국의 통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하실, 통일하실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 없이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방 세계의 종말은 이러한 만물 통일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결론적으로 게할더스 보스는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과 미래성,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그의 백성들의 궁극적인 구원, 그리고 우주적인 차원의 회복과 통일이라는 관점에서 이방세계의 종말론을 해설합니다. 그의 종말론은 단순히 미래, 미래에 대한 예측이 아니라 구속 역사를 통해 점진적으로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한 소망을 제시합니다. 이방인 성도들은 이미 시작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미래에 완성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감사합니다.